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먼 옛날 하늘과 땅이 서로 맞붙어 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였던 그때는 하늘과 땅이 분리되지 않아 하나의 모습으로 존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반고의 도끼질로 인해 하늘과 땅 사이에 작은 균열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균열의 중심에 서 있었던 반구가 조금씩 커지는 만큼 하늘과 땅이 서로 멀어져 지금의 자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갈라진 땅에서는 산이 우뚝 솟고 물길이 생겨 바다가 만들어졌습니다. 하늘에서는 구름이 피어오르고 무지개가 빛나며 비와 눈이 땅으로 내려와 세상의 모든 것이 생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작은 별들이 하늘을 수놓았고 해와 달이 탄생했으며 땅에는 풀과 나무, 동물들이 생겨났고 마지막으로 사람이 이 세상에 나타났습니다. 살아있는 자들의 세상은 참으로 살아가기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해와 달이 각각 두 개씩 있어 낮에는 너무 더워서 힘들었고 밤에는 너무 추워서 모든 생명들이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모든 생물들이 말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목소리로 세상이 소란스러웠고 사람들은 서로를 미워하고 다투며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습니다. 신들의 땅에는 옥황상제라고 불리는 모든 세계를 다스리는 천지왕이 있었습니다. 홀로 온 세상을 다스리던 천지왕은 어느 날 밤 깊은 잠 속에서 태양과 달이 자신의 입속으로 천천히 들어오는 특별한 꿈을 꾸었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후 꿈에 대해 깊이 생각해본 천지왕은 자신에게 아들 둘이 생길 예언의 꿈임을 깨달았습니다.
두 명의 아들이 생긴다면 각각 이승과 저승을 다스리게 해야겠구나.
천지왕은 아들을 낳기 위해 배우자를 찾아야 했지만 신들의 세상 어디를 둘러봐도 마땅한 짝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천지왕은 큰 결심 끝에 아름다운 인간들의 세상으로 내려와 진정한 사랑을 찾기로 했습니다. 오색 구름을 타고 인간의 세상으로 내려온 천지왕의 모습은 눈부시게 아름다웠습니다. 지나는 곳마다 꽃이 피었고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아내를 찾기 위해 천지왕이 도착한 곳은 지국성이라는 작고 아름다운 마을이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총명이라 불리는 아름다우면서도 지혜로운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총명은 마을에서 슬기롭기로 소문난 백주 할머니의 딸이었습니다. 마을을 거닐던 천지왕은 우연히 총명을 보게 되었고 천지왕의 마음을 사로잡은 총명 아기씨는 햇빛처럼 밝고 은은한 향기를 풍기는 아주 특별한 처녀였습니다. 백주 할머니의 집으로 들어가 하루를 묵게 된 천지왕은 배가 고프다며 밥 한 그릇을 청했고 백주 할머니는 자신의 딸인 총명에게 밥을 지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가난했던 백주 할머니의 집에는 밥을 만들 쌀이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총명 아기씨는 손님의 따뜻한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마을의 가장 부자였던 수명장자의 집으로 쌀을 빌리러 갔습니다. 그러나 수명장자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쌀을 빌려주면서 항상 모래를 섞어서 주고 갚을 때는 빌려준 쌀의 2배를 받아 재산을 불려 부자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수명장자에게서 모래가 섞인 쌀을 빌려 집으로 돌아온 총명 아기씨는 10번이나 쌀을 열심히 씻었지만 모든 모래를 씻어낼 수는 없었습니다. 밥을 먹어본 천지왕의 입에 모래가 씹혔고 손님에게 미안했던 총명아기씨는 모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집에 쌀이 떨어져 수명장자에게 쌀을 빌렸지만 모래를 섞어 빌려주었습니다. 손님을 위해 열심히 씻었지만 모든 모래를 씻어낼 수 없었습니다. 천지왕은 수명장자의 행동에 분노했고 수명장자의 잘못을 바로잡기로 결심했습니다. 천지왕은 총명아기씨와 백주할머니에게 자신이 하늘의 왕임을 밝히고 그는 번개장군과 불꽃사자에게 명령했습니다.
번개장군은 수명장자를 번개로 벌주고 불꽃사자는 수명장자의 집을 불태우거라.
번개장군과 불꽃사자에 의해 수명장자와 가족들은 목숨을 잃게 되었고 분노를 멈출 수 없었던 천지왕은 저승의 사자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수명장자의 가족들을 지옥으로 보내고 수명장자는 만년을 굶기고 이승으로 쫓아내어 굶주린 아귀로 영원히 살아가게 하라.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수명장자에게 벌을 준 천지왕은 한눈에 반한 총명아기씨에게 혼인을 청했습니다. 슬기로운 백주할머니는 딸과의 혼인을 기꺼이 허락했고 천지왕과 총명아기씨는 아름다운 혼례를 올렸습니다. 자리를 오래 비울 수 없었던 천지왕은 총명 부인과 함께 100일을 보낸 뒤 하늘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천지왕은 총명 부인에게 아들들을 위해 박씨를 남겨주며 말했습니다. 부인은 곧 쌍둥이를 낳을 것인데 첫째를 대별, 둘째를 소별이라 지어주십시오. 그리고는 박씨를 통해 나중에 자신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며 하늘로 돌아갔습니다. 천지왕이 하늘로 돌아간 후 총명 부인은 쌍둥이 형제인 대별과 소별을 낳았습니다. 아이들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3살에는 똑똑하게 말을 하였고 5살에는 모든 글을 읽었으며 7살에는 활을 쏘더니 9살에는 말을 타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15살이 되었을 때는 늠름한 대장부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당에서 돌아온 형제는 어머니인 총명부인에게 아버지에 대해 물었습니다.
어머니, 저희의 아버지는 누구이며 어디에 계십니까?
아버지는 왜 찾는 것이냐? 사람들이 저희들을 아버지가 없다며 괴롭히는 것이 너무 힘들어 견딜 수 없습니다.
자녀들의 슬픔에 마음이 무너진 총명부인은 아버지에 대한 숨겨진 진실을 말해주었습니다. 너희의 아버지는 하늘궁의 옥황상제이신 천지왕님이시다. 아버지를 그리워했던 두 형제는 그 자리에서 바로 아버지를 찾아가기로 결심했고 총명부인은 두 형제에게 천지왕이 남긴 박씨를 건네주었습니다. 형제는 정월날이 되자 박씨를 양지 바른 곳에 심었고 이틀 만에 싹이 트더니 덩굴이 자라 하늘까지 닿았습니다. 대별과 소별은 망설임 없이 덩굴을 타고 올라가 하늘나라에 도착했습니다. 하늘궁에 들어간 두 형제는 아버지의 용상을 발견했지만 아버지인 천지왕을 찾을 수 없어 용상에 앉아 아버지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아들들이 하늘궁에 도착한 사실을 알게 된 천지왕은 형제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중 천지왕은 두 형제에게 명령했습니다.
나 혼자 모든 세상을 다스리기 버거우니 너희가 이승과 저승을 나누어 다스리거라.
이승을 다스리고 싶었던 소별은 대별에게 내기를 통해 다스릴 곳을 결정하기로 제안했습니다. 동시에 꽃씨를 심어 더 잘 키우는 쪽이 이기는 겁니다. 대별은 소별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꽃감관 사라도령을 시켜 두 개의 신비로운 꽃씨를 받아 금그릇에 흙을 담아 정성껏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소별의 뜻과는 반대로 대별의 꽃은 나날이 아름답고 풍성하게 자랐고 소별의 꽃은 잘 자라지 못하고 나날이 생기를 잃었습니다. 저승을 다스리는 것이 죽기보다 싫었던 소별은 고민 끝에 한 가지 좋은 방법을 생각해내어 대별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하늘궁으로 올라온 뒤로 제대로 쉬지 못했으니 오늘 하루만큼은 내기를 잊고 편안히 잠을 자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래, 오늘은 편안히 쉬어보자꾸나.
편안한 마음으로 잠을 청한 대별이 깊이 잠들자 소별이 일어나 꽃이 자라고 있던 금그릇을 서로 바꾸어 놓고 대별을 깨우며 말했습니다. 형님, 큰일 났습니다. 형님이 주무시는 동안 형님의 꽃이 다 시들어버렸습니다. 잠에서 깬 대별이 확인해보니 정말로 자신의 꽃은 시들어버렸고 소별의 꽃은 아름답게 잘 자라 있었습니다. 내기에서 진 대별은 소별에게 이승을 양보하고 스스로 저승을 향하며 소별에게 당부했습니다.
이승의 사람들은 싸움을 좋아하고 서로를 속이며 남의 것을 빼앗는 사람이 많으니 반드시 정의롭고 선하게 다스려야 한단다.
이승의 왕이 된 소별이 신하들을 이끌고 이승을 다스리는 궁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소별의 생각과는 다르게 이승은 살기 좋은 곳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싸우고 속이며 빼앗고 해코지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는 해와 달이 두 개씩 있어 낮에는 사람들이 뜨거움에 타 죽고 밤에는 추위에 얼어 죽는 비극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거기다 모든 생명체가 시끄럽게 말을 하니 끊임없는 소음으로 가득 찬 혼란 속에서 사람들은 서로의 말조차 제대로 들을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문제 앞에서 해결책을 찾을 수 없었던 소별은 자신보다 뛰어난 저승의 왕 대별 형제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승의 모든 어려움을 듣게 된 대별은 이승을 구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승으로 가거든 세상의 모든 송화가루를 모아 준비해 놓거라.
이승으로 돌아간 소별은 지혜로운 대별의 말대로 세상의 모든 송화가루를 모아두었습니다. 얼마 후 대별은 하늘의 무쇠 3,000근을 녹여 천근활과 천근화살 2개를 만들어 이승으로 향했습니다. 소별을 위해 이승에 도착한 대별은 가장 높은 산 위에서 천근활의 시위를 힘껏 당겨 천근화살을 쏘아 해 하나를 떨어뜨렸습니다. 해 하나가 사라지자 이승의 모든 생명체는 더 이상 타죽지 않게 되었습니다. 달이 뜨는 밤까지 기다린 대별은 또 다른 천근활의 시위를 힘껏 당겨 천근화살을 쏘아 달 하나를 떨어뜨렸습니다. 달 하나가 사라지자 이승의 모든 생명체는 더 이상 얼어 죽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해와 달이 각각 하나씩만 남게 된 이승은 낮과 밤의 기후가 적당해져 모든 생명체가 살기 좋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대별이 소별에게 송화가루를 온 세상에 뿌리라고 명령했고, 소별은 형의 지시에 따라 송화가루를 세상 곳곳에 뿌렸습니다. 송화가루를 먹게 된 사람 아닌 모든 생명체들의 혀가 굳어져 말을 할 수 없게 되었고, 세상은 드디어 조용해졌습니다. 사람들만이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되어 이제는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으며 도울 수 있게 되어 더욱 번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별은 마지막으로 소별에게 당부했습니다.
이제는 법을 공정하게 만들어 사람들이 서로를 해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말을 끝낸 대별은 저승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뒤로 소별은 이승을 공정하게 다스리려 노력했지만 여전히 완벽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서로를 미워하고 속이는 사람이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소별의 꾸준한 노력 덕분에 이승은 이전보다 훨씬 나아져 사람들이 더욱 평화롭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반면 저승은 맑은 법을 세워 정의롭게 다스리는 대별 덕분에 서로 미워하거나 다투는 사람이 없는 공평하고 평화로운 곳이 되었습니다.